찰싹! 날카로운 소리가 간호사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27살 차유나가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왼쪽 뺨이 빨갛게 부어올랐습니다. 한 대 더 맞아야 정신 차릴래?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한 50대 초반의 여자가 유나를 내려다보며 다시 손을 치켜들었어요. 그 옆에는 수간호사가 팔짱을 낀 채 냉소를 띠고 서 있었습니다. 자기 병원 간호사가 맞는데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어요. 복도 유리창 너머로 7살 남자아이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너희 아버지 우울증이라며? 완전히 끝장내줄까? 유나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끝이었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손이 번개처럼 뻗어 그 손목을 잡아챘어요. 거기까지. 낮지만 서릿발 같은 목소리였습니다. 단정한 흰머리에 고급스러운 캐주얼 차림에 60대 초반 남자가 서 있었어요. 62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날카로운 눈빛이 가해자를 쏘아봤습니다. 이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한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자, 모든 것이 시작된 일주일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월요일 오후 3시, 서울 성북동의 고급 저택이었습니다. 고명철이 서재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어요. 62의 나이가 무색하게 날카로운 눈빛과 곧은 자세. 30대의 작은 병원 하나로 시작해 승원그룹을 일군 그는 의료재단계의 대부로 불렸습니다. 단정하게 빗어넘긴 흰머리가 인상적이었어요. 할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31살의 손자 고태윤이 맞은편에 앉으며 긴장한 기색을 보였어요. 평소 회사 일에는 당당했던 손자가 이렇게 조심스러운 건 처음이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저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명철의 눈이 커졌어요. 우리 손자가 드디어 여자를 사귀는구나. 31에 처음이잖아. 그래서 누구냐? 승원의료원 간호사입니다. 간호사? 명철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그동안 재벌가와 정치인 집안에서 수없이 선을 보자고 했지만 모두 거절했던 손자였거든요. 어떻게 만났냐? 시안이 때문이에요. 시안이. 태윤 누나의 아들이었습니다. 소아암 진단을 받고 승원의료원에 입원 중이었어요. 부모 이혼 후 충격으로 세 달째 한마디도 하지 않던 아이였습니다. 시안이 담당 간호사인데요. 다른 간호사들은 시안이를 말 안 하는 애라고 피했대요.
근데 이 간호사는 달랐어요. 태윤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매일 야간 근무가 끝나면 30분씩 시안이 병실에 들러서 동화책을 읽어줬대요. 억지로 말 시키지 않고 그냥 곁에 있어준 거예요. 세 달을요. 세 달이나? 네. 그러다 시안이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태윤이 잠시 말을 멈췄어요. 누나. 좋아요. 그 한마디였대요. 시안이 면회 갔다가 그 장면을 봤어요. 간호사도 울고 시안이도 울고 명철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증손자가 세 달간 말 못하던 게 얼마나 마음 아팠는지. 그래서 감사 인사 전하다가 반했어요. 그 간호사는 내 신분을 아느냐? 몰라요. 의료 스타트업 대표인 줄 알아요. 왜 숨겼냐? 재벌가 며느리가 아니라 그냥 저를 봐줬으면 했어요. 명철은 손자의 진지한 눈빛을 바라봤습니다. 저런 눈빛은 처음이었어요. 이름이 뭐냐? 차윤아입니다. 27살이에요. 명철이 서류를 내려놓았어요. 우리 시안이를 살린 간호사라. 직접 확인해 봐야겠구나. 같은 시각, 서울 외곽의 낡은 빌라였습니다. 차윤아가 어두운 방문을 열었어요. 커튼이 굳게 쳐진 방 안에 아버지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사업 실패 후 우울증이 찾아왔어요. 빚이 2억이었습니다. 아빠, 밥 먹어요. 유나가 밥상을 내려놓으며 억지 미소를 지었어요. 아버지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한때 직원 20명을 거느리던 사장이었어요. 지금은 하루 종일 어두운 방에서 벽만 바라봤습니다. 아빠, 제발 조금만 먹어요. 유나가 숟가락을 손에 쥐어드렸어요. 아버지의 손이 떨렸습니다. 미안하다, 유나야. 아빠가 다 망쳤어. 아빠 잘못 아니에요. 괜찮아요. 유나가 아버지 손을 잡았어요. 차갑고 거칠었습니다. 눈물을 삼키며 방을 나왔어요. 거실로 나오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차윤아 씨, 이번 달 이자라도 내세요. 안 그러면 법적 조치 들어갑니다. 유나가 전화를 끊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잔고 87만 원. 이자만 150만 원이었어요. 밤이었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동생에게 전화가 왔어요. 누나, 나 이번 학기 휴학할게. 내가 알바 뛰면. 안 돼. 유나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공부해. 등록금은 내가 보낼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며칠 전 일이 떠올랐습니다. 대학원 연구실이었어요. 유나야, 논문 최우수상 축하해. 박사과정 추천서 써줄게. 지도교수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유나는 그 꿈 같은 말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교수님, 죄송합니다. 휴학해야 할 것 같아요. 휴학계를 내밀었어요. 지도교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유나야, 무슨 일이야? 내 실력이면. 죄송합니다. 연구실을 나왔어요. 복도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간호대 수석 졸업, 논문 최우수상, 교수의 꿈, 모든 걸 포기하는 순간이었어요. 점심시간, 병원 휴게실이었습니다. 유나 씨도 같이 가요. 새로 생긴 파스타집 맛있대요. 동료 간호사들이 밝게 말했어요. 저는 괜찮아요. 먼저 가세요. 유나가 웃으며 손을 저었습니다. 편의점 창가 자리였어요. 2,000원짜리 삼각김밥 2개를 먹으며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잔고 47만 원. 창밖으로 동료들이 웃으며 파스타집에 들어가는 게 보였어요. 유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병원 번호였습니다. 차 간호사, 소아병동으로 와요. 담당 환자 상태 확인해야 해요. 유나가 삼각김밥을 후다닥 삼키고 일어났습니다. 시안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화요일 오후 2시 승원의료원이었습니다. 고명철이 평범한 환자 보호자 차림으로 병원에 들어섰어요. 고급스러운 캐주얼에 단정한 흰머리. 누가 봐도 여유 있는 노신사였지만 재벌 회장이라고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명철은 소아병동 복도에서 유나를 지켜봤어요. 유나가 아이들에게 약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무서워하는 아이에게 눈높이를 맞추며 부드럽게 말했어요. 자, 이 약 먹으면 로봇처럼 힘이 세져. 팔 한번 접어볼까? 아이가 웃으며 약을 받아먹었습니다. 명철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잠시 후 휴게 시간이었습니다. 명철이 복도 끝 벤치에서 지켜보는데 VIP 병실에서 한 여자가 나왔어요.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한 50대 초반의 여자였습니다. 간호사, 내 남편 링거 다 됐어. 빨리 안 와? 진소란이었어요. 병원 최대 후원자. 이미 간호사 5명을 퇴사시킨 전적이 있었습니다.
유나가 달려갔어요. 죄송합니다. 바로 교체해 드릴게요. 죄송하면 다야? 우리가 후원금 얼마 내는 줄 알아? 진소란이 코웃음을 쳤어요. 유나는 아무 말 없이 링거를 교체했습니다. 명철의 눈이 가늘어졌어요. 저런 사람이 있었군. 오후 4시 면회 시간이었습니다. 명철이 시안이 병실 창문 너머로 안을 들여다봤어요. 유나가 시안이 옆에 앉아 동화책을 읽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토끼가 말했어. 친구야, 같이 가자. 그러자 거북이가 활짝 웃었대. 시안이가 유나에게 기대 앉아 눈을 감았어요. 평화로운 표정이었습니다. 3달 전까지 한마디도 안 하던 아이였어요. 명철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저 간호사가 우리 시안이를 살렸구나. 그때 진소란이 복도를 지나갔어요. 시안이 병실을 보더니 인상을 썼습니다. 저런 애가 왜 우리 남편이랑 같은 층이야? 옮겨달라고 해야겠네. 명철의 주먹이 꽉 쥐어졌어요. 다음 날 오전이었습니다. 시안이 병실 앞을 지나던 진소란이 안을 보고 소리쳤어요. 야, 시끄러워. 꺼져. 시안이가 혼자 조용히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 뿐이었어요. 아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다시 입을 다물었어요. 유나가 달려왔습니다. 보호자님, 저 아이도 환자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뭐? 내가 나한테 훈계질이야? 진소란의 눈이 커졌어요. 두고 보자. 진소란이 돌아서며 중얼거렸습니다. 명철이 멀리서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저 간호사는 옳은 일을 했다. 그런데 저 여자가 가만히 있을까? 수요일 아침 수간호사실이었습니다. 허재만이 유나를 불렀어요. 차 간호사, 어제 진 사모님한테 뭐라고 했어요? 환자 아이에게 소리 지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 사모님이 누군지 알아요? 병원 최대 후원자예요. 후원금 끊기면 어떡해요? 허재만이 한숨을 쉬었어요. 수간호사님, 저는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됐어요. 허재만이 손을 저었습니다. 앞으로 진 사모님한테는 무조건 yes만 해요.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지 말고. 유나가 입술을 꽉 깨물었어요. 목요일 저녁 빈 간호사실이었습니다. 유나가 혼자 야근하고 있었어요. 허재만이 들어왔습니다. 차 간호사, 아직도 있어요? 네, 서류 정리하고 있습니다.
허재만이 가까이 다가왔어요. 유나가 뒤로 물러섰습니다. 차 간호사는 참 예쁘게 생겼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수간호사님, 거리 좀 지켜주세요. 유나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허재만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재계약 심사 곧인데 태도가 그래요? 허재만이 돌아서며 중얼거렸어요. 누구 덕에 월급 받는지 모르나 봐. 금요일 점심 휴게실이었습니다. 후배 간호사 노은별이 유나에게 다가왔어요. 언니 괜찮아요? 허수간호사님이 언니한테 자꾸 뭐라 하던데. 괜찮아. 신경 쓰지 마. 근데 진 사모님이 장난 아니래요. 작년에 간호사 5명 퇴사시켰대요. 유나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언니 무슨 일 있으면 말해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은별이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은별아. 그날 밤 유나의 원룸이었어요. 어두운 방에서 아버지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빠, 나야. 이번 달 특근 수당 많이 나왔어. 용돈 보낼게. 전화를 끊고 통장을 확인했어요. 잔고 32만 원. 특근 수당 같은 건 없었습니다. 유나는 어두운 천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조금만 더 버티자. 조금만 더. 토요일, 명철이 유나를 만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오전부터 명철이 병원에 와 있었어요. 건강검진을 핑계로 일찍 온 거였습니다. 유나가 시안이와 함께 병동 복도를 걷고 있었어요. 시안이가 유나에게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누나, 이거 누나 그린 거야. 우와, 시안이가 누나 그려줬어? 너무 예쁘다. 유나가 시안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복도 끝에서 명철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손자가 유나를 소개시켜주기로 한 날이었어요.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진소란이 내렸어요. 눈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진소란이 간호사실로 들이닥쳤습니다. 차유나, 나한테 뭐라고 했어? 내 남편이 불쾌해했어. 환자 아이에게 소리 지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내가 나한테 훈계질이야? 우리가 후원금 얼마 내는지 알아? 진소란이 소리를 질렀어요. 수간호사 허재만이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사모님? 이 간호사가 무례하게 굴었어요. 당장 해고해요. 허재만이 유나를 노려봤어요. 차 간호사, 사모님께 무릎 꿇고 사과해요. 수간호사님, 저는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 당연히 해야 할 말을 했을 뿐입니다.
허재만이 유나의 귀에 속삭였어요. 진 사모님이 후원금 끊으면 병원 망해. 재계약도 없어. 아버지 빚은 어떻게 갚을 거야? 동생 등록금은? 유나가 망설이자 허재만이 한마디 더 했습니다. 진 전무님이 병원 이사회에도 연줄 있어. 다른 병원도 못 가. 간호사 면허 박탈당할 수도 있어. 유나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결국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었어요. 복도 유리창 너머로 시안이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기를 지켜준 간호사 누나가 무릎 꿇는 모습. 시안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진소란이 유나를 내려다보며 비웃었습니다. 간호사 주제에 감히 나한테 말대꾸야? 해외여행 가본 적 있어? 없지? 우리 남편은 스위스에서 골프 쳐. 너는 뭐야? 찰싹? 진소란의 손바닥이 유나의 뺨을 때렸어요. 유나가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간호사실에 있던 간호사들이 모두 고개를 돌렸어요. 후배 은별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어제 언니 옆에 있을게요라고 했던 은별이 고개를 돌렸어요. 유나가 떨리는 손으로 바닥을 짚고 일어서려 했습니다. 진소란이 다시 손을 치켜들었어요. 한 대 더 맞아야 정신 차릴래? 유나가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진소란이 웃으며 말했어요. 아, 너희 아버지 우울증이라며? 완전히 끝장내줄까? 내 남편 전화 한 통이면 돼. 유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아버지까지. 다 끝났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손이 번개처럼 뻗어 진소란의 손목을 잡아챘어요. 거기까지. 고명철이었습니다. 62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날카로운 눈빛이 진소란을 쏘아봤어요. 단정한 흰머리에 고급스러운 캐주얼 차림이었습니다. 뭐야, 이 영감은? 진소란이 손목을 빼려 했지만 명철의 악력이 만만치 않았어요. 후원금 좀 냈다고 간호사를 때려요? 영감이 뭔데 남의 일에 끼어들어? 진소란이 다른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명철이 그 손목도 잡았어요. 또 때리게? 명철이 진소란을 밀어내고 유나에게 다가갔습니다. 손수건을 꺼내 부은 뺨을 살폈어요. 많이 아프지? 조금만 참아. 명철이 휴대폰을 꺼내 전화했습니다. 나야. 승원의료원으로 와. 임원 전부. 20분 줄게. 진소란이 비웃었어요. 뭐야, 허세야? 영감이 뭔데 임원을 불러. 20분 후 간호사실이 술렁였습니다.
검은 정장 차림의 남자들이 줄지어 들어왔어요. 승원그룹 임원 10명이었습니다. 그들은 명철을 보자마자 허리를 90도로 꺾었어요. 회장님. 간호사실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진소란이 뒤로 비틀거리며 벽에 부딪혔어요. 허재만은 무릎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저 영감이. 승원그룹? 진소란이 중얼거렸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 벽을 타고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명철이 차갑게 말했어요. 승원그룹 회장 고명철입니다. 이 병원 의료재단 이사장이에요. 당신 후원금? 내 재단 앞에서는 푼돈이에요. 명철이 진소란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당신이 꺼지라고 소리친 아이 고시안이. 내 증손자야. 증손자요? 진소란의 입이 벌어졌어요. 세 달간 말 못하던 아이를 살려놓은 간호사한테 무릎 꿇으라고? 뺨까지 때려. 명철이 허재만을 바라봤습니다. 허수간호사, 면허 박탈한다고 협박했다며? 진짜 박탈당할 사람은 당신이야. 허재만이 바닥에 이마를 박았어요. 회장님, 잘못했습니다. 명철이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둘 다 저 간호사 앞에 무릎 꿇어. 저 간호사가 무릎 꿇었던 그 자리, 그 자세 그대로. 진소란과 허재만이 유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죄송합니다. 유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그때 간호사실 문이 열렸습니다. 유나야. 고태윤이 뛰어왔어요. 유나를 안았습니다. 괜찮아? 뺨이 왜 이래? 유나가 태윤을 올려다봤어요. 혼란스러운 눈빛이었습니다. 태윤 씨, 지금 저분한테 할아버지라고 했어요? 태윤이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더 일찍 말했어야 했는데. 무슨 말이에요? 나 의료 스타트업 대표 아니야. 승원그룹 부회장이야. 그리고 이분은 내 할아버지, 승원그룹 회장님이야. 간호사실이 다시 술렁였어요. 저 간호사가 승원그룹 후계자 여자친구야? 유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1년 동안 평범한 스타트업 대표인 줄 알았는데 왜 숨겼어요? 재벌가 며느리가 아니라 그냥 나를 봐줬으면 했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명철이 유나에게 다가왔어요. 사실 오늘 처음 본 게 아니야. 1년 동안 지켜봤어. 네. 시안이가 3달간 말 못할 때 매일 야간 근무 끝나고 동화책 읽어주는 거 다 봤어. 시안이가 처음 웃었을 때 나도 몰래 울었어. 명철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고마워. 우리 증손자 살려줘서. 그리고 이제 내 편이야. 명철이 유나의 손을 잡았어요. 태윤이 모두를 향해 선언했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차유나 간호사는 제 약혼자입니다. 그때 병동에서 작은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나. 시안이가 뛰어왔습니다. 울면서 유나에게 안겼어요. 누나, 괜찮아요? 아까 나쁜 아줌마가 누나 때렸어요. 저 봤어요. 유나가 시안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괜찮아. 시안아, 누나 괜찮아. 명철이 진소란을 바라봤어요. 진 전무부인. 남편 사표 받아요. 우리 그룹 협력업체에서 전부 퇴출시킬 거야. 진소란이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유나는 태윤의 품에 안겼어요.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1년 후 화창한 봄날이었습니다. 서울 시내 대형 웨딩홀. 유나의 아버지가 딸의 손을 잡고 버질로드를 걸었어요. 1년 전 어두운 방에서 나오지 않던 아버지였습니다. 명철의 도움으로 빚을 청산하고 우울증 치료를 받았어요. 처음으로 양복을 입은 날이었습니다. 우리 딸 고생 많았다. 아빠 때문에 고생만 시켜서 미안하다. 이제 행복해라. 아버지의 얼굴에 눈물이 흘렀어요. 버질로드 옆에서 시안이가 링베어러로 반지를 들고 걸었습니다. 소아암 완치 판정을 받은 시안이가 유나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동생 동건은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했습니다. 앞줄에서 누나를 보며 울었어요. 2년 후 대학원 졸업식이었습니다. 명철의 지원으로 복학한 유나가 석사학위를 받았어요. 지도교수가 다가왔습니다. 유나야, 내가 말했잖아. 넌 훌륭한 교수가 될 거라고. 아니, 교수보다 더 많은 환자들을 살리는 사람이 됐구나. 유나가 교수님을 안으며 울었어요. 후배 은별이 찾아왔습니다. 언니, 그때 정말 미안했어요. 저도 무서워서 고개를 돌려버렸어요. 유나가 은별을 안아주었어요. 괜찮아. 앞으로 다른 간호사가 힘들 때 내가 옆에 있어줘. 3년 후 승원의료원이었습니다. 유나는 승원의료재단 간호이사가 되었어요. 간호사 인권보호 정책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병원을 방문했어요. 간호사가 뭘 안다고. 보호자가 젊은 간호사에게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유나가 다가갔어요. 잠깐요. 저는 승원의료재단 차유나 이사입니다. 3년 전 명철이 자신을 위해 나섰던 것처럼. 보호자가 사과하고 물러났어요. 젊은 간호사가 울먹였습니다. 이 이사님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요. 간호사실 벽에 액자가 걸려 있었어요. 모든 간호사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아래 작은 글씨. 이 원칙은 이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끝.